여러분, 맛과 모양이 문어와 흡사하여 가문어라고 불리는 심해 오징어가 있는데요. 오늘은 가문어를 고추장 양념에 맛있게 볶아 밑반찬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. 가문어는 이백오십 그램 준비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가문어는 부드러운 것을 구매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가문어는 찬물에 씻어서 물기를 빼주세요. 딱딱한 걸 구매하셨다면 십 분 정도 담가 두었다가 하는 것도 좋습니다. 웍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가문어를 볶아주세요. 가문어는 중약불에서 타지 않게 천천히 볶아주는데요. 오 분 정도 볶아주면 좋습니다. 다 볶은 가문어는 접시에 담아두고 웍에 물 세 큰술 넣어주세요. 맛술 두 큰술, 진간장 한 큰술, 고추장 한 큰술, 고춧가루 두 큰술 넣어주고요. 생강가루 반 작은술 넣어 팔팔 끓여주세요. 양념이 끓여졌으면 불을 끄고 가문어를 넣고 무쳐줍니다. 양념이 충분히 무쳐졌으면 꿀 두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통깨 한 큰술 섞어서 완성합니다. 흔히 가문어는 술안주로 맨 입에 많이들 먹는데요. 이렇게 반찬으로 만들어 보세요. 아이나 어른 누구나 좋아하는 밑반찬이 될 것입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